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이는 라디오 외국어의 진행을 맡은 김세준.
국셉입니다.
네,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제 여름방학을 효율적으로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었는데 고삼 이제 수험생들을 대상으로 다루었습니다. 하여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중학생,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일, 이 학년, 그때 이 학년까지 다뤘던 것 같은데 고등학교 일 학년과 중학생들, 비교적 입시를 코앞에 두고 있지 않은 학생들, 또 지금 고일서부터 또 개정 이천이십팔 학년도 교육과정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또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러한 친구들은 어떻게 또 공부를 해야 될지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저의 의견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중학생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저희가 또 중학생 친구를 한 명 제가 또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중학생? 그럼 주- 중학생도 이제 일, 이, 삼 학년이 있잖아?
그렇죠.
그럼 어디 초점 맞춰서 한번 얘기를
어, 일단은 뭐 중학교 삼 학년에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해봅시다. 왜냐면 솔직히 중학교 일, 이 학년은 따로 좀 다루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잠시 후에. 어, 중학교 삼 학년은 이제 고등학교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특히 제일 고민이 많을 시기 중에 하나입니다.
삼 학년? 음. 음.
학부모님들 입장에서 애가 이제 고등학교 가면 공부를 잘 할지, 또 고등학교 준비를 어떻게 시켜야 될지, 뭐 예비 고일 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예비 고일, 예비 고삼.
음.
제가 일단은 추천을 하는 거는 일단 뭐 선생님께서도 동의를 하시겠지만 중학생 저는 다운 공부와 고등학생 다운 공부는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질적으로도 양적으로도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고등학생이 되면은 해야 되는 공부의 양이 중학생 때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어, 특히 중간고사 시험을 치르고 난 직후라든지 모의고사를 치르고 난 이후엔 더 뼈저리게 체감을 할 거예요. 아무래도 중학교 때 했던 공부량으로는 턱없이 부족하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단순히 어, 고등학교 때 이론 공부를 하나? 고등학교 때 하려는 공부를 흉내내는 것보다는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해야 하는 공부의 양을 따라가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중학생들도 이제 지금 칠월이 넘어가고 있으니까 거의 고등학생이 되기까지 몇 개월 안 남았잖아요. 이 기간 동안 고등학교에서 공부하는 양만큼을 미리 조금씩 공부를 해본다면은 고등학교 때, 특히 일 학년 때 중간고사 기간을 맞이했을 때 공부의 양에 억눌려서 제대로 공부를 소화하지 못하는 그런 사태가 없을 겁니다. 정리하자면 다시 말해서 공부를 좀 평소보다 많이 하는 연습을, 좀 더 오래 책상에 앉아 있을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것이 중학교 삼 학년에겐 가장 중요하다는 거 좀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어, 이어서 마지막으로 어, 어떤 공부를 해야 되냐라는 이야기를 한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비에스를 활용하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음.
왜냐하면 현재 어, 여타 다른 사교육 플랫폼의 그러한 강의들은 대부분 수험생에 좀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이 예비고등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 역시 굉장히 탄탄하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옛날에 기억이 났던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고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는 학-, 중학생들을 위한 교재를 저희는 따로 팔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뭐 입문이라는 칭호를 썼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예비 고일 전용 교재가 이비에스에서는 상당히 이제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하면은 또 공부량 많이 가져가면은 슬기롭게 중학생 생활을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중삼이면은 고등학교 들어가기 바로 전인데, 그러니까 이때 이제 어떤 마음 자세를 갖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 근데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대학을 만약에 목적으로 놓는다 그러면은 이제 스카이를 이제 목적으로 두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이제 인서울, 뭐 이 호선 라인, 그 정도 이제 대학을 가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근데 만약에 내 목표가 스카이다 그러면은 중삼 때부터는 적어도 시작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가서 시작한다 그러면 그것도 물론 뭐 늦지는 않지만, 일단 시동을 거는 시점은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전 과정에서, 물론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시동을 거는 사람들도 있어. 초등학교 때부터 막 시동을 걸어가지고 나는 아예 서울대로 갈 거야 막 이렇게 해가지고 초등학교 때부터 막 시동을 거는 학생들도 있는데, 그런데 중요한 거는 초등학교에서 나오는 성적이나 아니면은 그 시험 결과가 그거를 이렇게 정확히 대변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고삼, 고등학교 때 나오는 시험 성적 그 결과가 대학을 가는 데 있어서는 바로 바로미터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 시점을 어느, 어느 정도에서 잡아내야 되느냐, 그런데 중삼이 그 시점이라고 생각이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진짜 대학을 정말 좋은 대학을 가겠다 하는 그 마음을 먹는 시점은 중삼 때 적어도 가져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중삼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나는 봐. 오히려 고등학교에 가서도 고삼 가서도 열심히 해야지, 고삼에 올라가서 열심히 해야지는 이미 늦어. 그거는 이미 <laughs> 게임이 끝난 거고, 그러니까 고삼 가서 열심히 하겠다라는 거는 그거는 이제 재수, 삼수를 생각을 하면서 생각하는 게 오히려 현실적이라고 봐. 그동안 공부를 좀 안 했던 학생들이라면. 그런데 그 중삼이라고 하는 시점이, 아니, 이제 내가 정말 지금 이제 딱 중삼 여름방학이잖아. 요 시점이 이제 결국은 그 스카이나 아니면 적어도 서울 안에 있는 대학을 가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 왜냐하면 아까 초대에 얘기를 했지만 공부하는 양 자체가 다르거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근데 거기서 미리 워밍업을 해야 되는 시기는 이제 중삼이 마지막인데, 중삼 어영부영 하다 보면은 이제 이 학기 금방 지나가고, 뭐 겨울방학 지나고, 그럼 바로 그냥 고등학교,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면 그냥 삼월 달부터 모의고사로 때리거든. 그러면 이제 <laughs> 모의고사에 한번 정말 뒤지게 한 대 맞고 정신 못 차리고서는 막 그냥 그 다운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지. 왜냐면 이제 중삼 때부터 그거를 준비를 안 했, 안 했으면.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좀 미리 앞당겨서 뭐 중일 때부터 정신 차려서 한다 그러면은 모르겠지만 그런 학생들은 쉽지 않을 테고, 왜냐면 그때는 또 사춘기고 뭔가 이렇게 정신적으로 숙성, 성숙되는 나이는 중일이면은 좀 약할 수도 있거든. 근데 적어도 이제 중이, 중삼 지나 중삼 정도는 적어도 준성인 정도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중삼에서는 이제 내가 딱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라는 거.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했지만 결국 이제 내용도 중요해. 내가 컨텐츠, 무슨 내용을 공부할 것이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일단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습성, 그 다음에 태도, 적어도 하루에 내가 스스로 어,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은 내가 책상에 앉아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이때부터는 슬슬 키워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나도 이제 개인적으로 그랬지만 내가 중학교 일, 이 학년 같은 경우, 나 같은 경우도 거의 책상에서 앉아서 공부를 해본 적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주로 그냥 학교 수업 듣고 뭐 이렇게 해도 그래도 그냥 점수가 어느 정도 나오니까 되게 이제 아, 이 정도면은 뭐 되겠다 생각했지만 중삼 때부터 들리는 얘기나 이제 내 경험으로 볼 때 주변에서 들리는 얘기 또 선생님들의 말씀을 들어보면 이거 가지고는 택도 없다. 그냥 평균 한 구십 점 넘어. 예를 들면 중학교에서 착각하는 게 평균 내가 구십 점이 넘으면은 그래서 아, 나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전국에 평균 구십 점 넘는 애들은 너무나 많거든. 그러니까 그 정도, 그렇다고 뭐, 뭐 평균 백 점이라고 해가지고 또 서울대 가는 것도 아니고 중학교 때는 그렇게 부-, 분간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까 이 처음에 좀 얘기를 잘했듯이 기초 그 체력, 그 다음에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자세, 적어도 그 학원, 그러니까 학원, 그 다음에 뭐 과외, 그 다음에 뭐 이비에스 강의, 이비에스 강의도 요즘 정말 너무 잘 만들더라고.
아, 요새 너무, 너무 잘 나오죠.
어, 너-, 너무 잘 나와서, 어, 이비에스 강의, 그러니까 굳이 만약에 내가 학원 가기 싫다 그러면 이비에스 강의, 또 과외하기 싫다 그러면 뭐 이비에스 강의 충분히 나는 활용해도 뭐 성과는 충분히 낼 수 있을 거라고 봐.
더 이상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 잘 나오죠.
근데 이제 효율적인 측면에서 자기가 따져봐야겠지만, 그, 그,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거를 제외하고 스스로 한 다섯 시간에서 한 여섯 시간 정도를 이제 슬슬 책상에 앉아가지고 딴 생각 안 하고, 어, 그냥 공부만 할 수 있는 이런 거를 만들어내지 않는다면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뭐 그 앞에 큰 벽이 하나가 느껴지는 거지.
그래서 네, 네, 공부를, 공부를 해야 된다. 힘들어지죠.
<laughs> 뛰어넘을 수도 없고 그때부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벌어진다는 거지.
제가 네, 중학교 얘기는 여기까지 좀 해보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은 뭐 혼란, 선생님 혹시 고등학교 일 학년 지금 있으십니까?
음, 고등학교 일 학년은 이제 혼란스럽죠.
네, 지금 저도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 한 명을 과외를 해본 적이 지금, 지금 하고 있는데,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더라고요. 일단은 기존에 가져갔던 이런 교육과정이나 선행학습과 좀 다른 방향으로 딱 진행이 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고, 특히 제가 좀 느낀 건 뭐였냐면 고등학교식의 시험에 적응을 잘 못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이제 처음 고등학교 가서 일 학기를 마쳤지 않습니까? 뭐 중간고사도 봤을 거고 모의고사도 봤을 거고 기말고사도 봤을 텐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 이 시험이 내가 지금까지 겪어왔던 시험과 공부랑은 너무나도 다른 거예요. 진짜 열심히 준비했다고 생각하는데 점수가 전혀 안 나오고 너무 어렵게 꼬아낸다는 생각만 들고 혼란스러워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중학생 때 제가 보다 질보다 양을 강조해가지고 조금 많이 공부를 해봐라, 많이 공부하는 연습을 해봐라 라고 강조를 했다면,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은 그와 반대로 저는 현재 질을 추구하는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양을 많이 공부를, 뭐 제가 말한 대로 그대로 따랐던 학생이라는 가정하에 양을 지금까지 좀 어느 정도 따라봤다면은 이제 좀 질적으로 깊은 공부를 해야 될 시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보통 이제 중학교 때를 회상을 해보면 한 뭐 공부할 범위가 정해져 있다고 하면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만 공부를 해도 성적이 잘 나왔죠. 하지만 이제는 어, 그 정도가 아니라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을 공부를 해내야지만 일 등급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목도를 했기 때문에 고등학생 때는 내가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서 더 꼼꼼히 이 내용을 파악해야만 내신 시험을 더 잘 맞출 수 있는지, 모의고사 공부를 할 때, 수학 공부를 할 때도 더 이상 쉬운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풀어봐야 내가 성적을 더 잘 낼 수 있는 고민을 해보면서 이제 슬슬 좀 어려운 문제들을 좀 접근을 해보면서 진짜 내가 이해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인지, 내가 이 시험을 볼, 내 이 시험을 볼 때 완벽하게 대비하기 위해서 내용을 확실하게 공부했다는 건 무엇일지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좀 더 질을 추구하는 공부 방법이라든지 그런 시기를 좀 고등학생 때 보내는 게, 일 학년 때 보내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아까 사실 이제 그 이야기를 하다가 중학교 삼 학년은 여기까지, 고등학교 일 학년은 여기, 사실 그게 이렇게 분리되는 건 아니라고 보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아까 얘기하고 싶었던 것도 뭐냐면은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제 공부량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때는 특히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 특히 여름방학 지금 이때는 좀 시간이 어느 정도 있잖아. 그러면 두 가지라고 보여. 만약에 내가 그 삼 학년 이 학기를 좀 대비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약하다. 삼 학년 일 학기를 제대로 좀 제대로 못 보낸 것 같다. 그럼 교과서 미리 봐. 삼 학년 이 학기, 이 학기 교과서를 중학교 삼 학년 여름방학 때 미리 다 공부를 하고 일단 이 학기를 대비하는 거야.
음.
그래야 점수가 나와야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니까. 그런데 그런 것도 자신이 있다? 그러면 방학 한 삼 주나 사 주 정도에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교육청에서 나온 거 총 네 번이 나오는데 일 년에 그 네 개를 자기가 이제 붙잡아 놓고서는 물론 혼자서 다 읽어내기 쉽지 않겠지만 한번 꾸역꾸역 한번 읽어보는 거야.
그렇죠. 일 학년 모의.
일 학년 모의고사를 한 일 년치를. 그러면은 일 년치 네 개를 독서, 문화, 그 다음에 거기는 화작, 그 다음에 언매, 문법 다 들어가 있잖아. 그거를 총 사십오 문제를, 그러니까 구십 문제, 백팔십 문제를 만약에 방학 내내 자기가 씨름을 하는 거지. 한번 이거를. 그리고 도대체 이, 이게 뭐 답이 예를 들면 삼 번이라 그러면 왜 이게 삼 번이 되는지를 자꾸 고민을 하고 씨름을 한번 하고 나면은, 그러면은 내가 이제 중학생이 고등학교 올라가기 전에 꼭 그 작업을 한번 이렇게 하게끔 만들어 주거든.
모의고사를 먼저 풀어보는 작업을.
어, 모의고사를. 그러면은 그 갭을 이미 이제 거기서 경험을 하는 거야. 왜냐면 중학교 내신에서 선생님들이 주로 보는 어떤 시험의 방식은 교과서의 수준을 별로 벗어나지를 않거든. 왜냐면은 그 목적 자체가 어떤 모의, 전체 모의고사를 보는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수능을 대- 아주 미리 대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중학교에는. 그런데 중학교 과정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를 한번 그렇게 경험을, 근데 그 아까 얘기했듯이 그때는 정말 질을 추구해야 되는 거야, 또.
음,
그러니까 문제 하나를 막 곱씹어 가면서, 어, 그리고 만약에 이제 별도 내가 배- 같이 배우는 국어 과외 선생님이 있다든지 아니면 그런 선생님이 있으면, 그러면은 그 문제 자기가 모르면, 예를 들면 고전시가 처음 생소할 거 아니야.
생각을 좀 깊게 해보고 학원이 있다든지.
그러면은 적어도 이제 그, 그걸 해석하라, 해석을, 나는 해석을 왜 못해? 라고 생각하면 그건 나는 되게 어리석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당연히 안 배웠으니까 해석이 안 되지. 근데 안 배웠지만 만약에 여기에 한글로 해석된 게 있다거나 아니면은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해석을 해서 아, 문제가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 거구나. 이걸 이렇게 재진술하는 거구나. 라는 거를 그 당시에 깨닫, 깨닫는다면은 그러면 굉장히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한번 맛을 보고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면은 제일 좋은데 그걸 그렇게 해서 준비를 안 하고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면은 좀 아까 지금 얘기한 그런 사태가 이제 벌어지고 도대체 이거는 뭐지?
그렇죠. 혼론, 혼돈, 혼돈이 시작되는 거죠?
어, 그때 이제 막 그 카오스가 시작이 되는 거지. 카오스가 시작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중삼이 아까 그래서 내가 처음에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보는 게, 그거를 이제 조금 성숙한 학생들은 중이 때부터 하겠지. 근데 중이 때 하는 학생들은 정말 선견지명이 있는 학생들이고, 굉장히 예지력이 투철한 학생들이고, 만약에 이제 그게 늦었다 하더라도 한 중삼 정도에만 시작을 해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그 충격을, 만약에 충격이 한 이 정도는 된다 그러면 그거 한 이만큼 줄여놓기 때문에, 그럼 고등학교 일 학년에 그냥 수학을 할 테고, 그거를 못하고 고등학교에 올라왔어. 그럼 이제 일 학기가 완전히 혼돈 상태에서 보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일 학기를 아주 나이스하게 보낸 학생들은, 그런 학생들은 이미 이제 의대라든지, 어, 서울대 아니면 뭐 이게 딱 그, 그렇게 갈 준비를 한 애들은 이미 그렇게 돼 있는 거고, 나는 지금부터라도 한번 하겠다?
더 높은 이제
충분히 또 가능하거든? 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막 또, 저, 저 열심히 해가지고 내면은 충분히 가능해.
그렇죠. 스퍼트를 내면은
왜냐면 그렇, 나는 이미 늦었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특히, 특히 또 고등학교 일 학년이 어떻게 보면 또 마지막 단계야, 내가 보기에.
그렇죠.
고등학교 이 학년 가면은 조금 늦어. 이제 그때는 아예 진짜 이게, 근데, 어, 그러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에 가가지고 만약에 내가 정신 차려서 한번 공부하겠다 그러면,
이미 너무 앞질러 나가 있어가지고 너무 늦는다.
그러니까 아주, 아주 늦는 건 아니지만, 이제 다른 애들이, 다른 학생들이 만약에 한 열 시, 저기, 한 일곱 시간 공부할 때 자기는 한 열두세 시간은 공부해줘야 되거든.
<laughs>
이게 명확해, 데이터로 보면은. 이게 이거 뭐 어떻게 빼도 박도 못 한다라는 거야, 이걸. 내가 아무리 뭘 설명을 해도 무슨, 무슨 얘기인지 알지? 실제로 이제 고등학교를 다 보내봤잖아.
알죠, 알죠. 보내봐야죠.
나도 고등학교 나왔어, 나도. <laughs> 근데 지금 생각을 해봐도 그렇고, 그 공부하는 양을 이렇게 맞추려면, 그래서 딱 타이밍이 있다. 제일 좋은 시기는 중삼이고, 더 좋은 시기는 물론 중이지. 근데 늦어도 중삼, 그 다음에 이제 고일은 지금 얘기했지만, 이제 방학이 막, 이거 어떻게 보면, 그리고 자기 실력을 점핑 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는 방학이야. 그냥 학교 다니면은 그 뭐 내신한다, 뭐 수행평가한다. 도대체 집중해가지고 내가 실력 올릴 수 있는 시간이 없어.
그렇죠.
정신이 없다고. 그리고 과목별로 다 해야 되고, 못, 못 따라가고 못 따라가다 보면 또 금방 중간고사 오지, 금방 기말고사 오지, 정신이 없다고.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차근차근 앉아서 내가 부족한 거를 좀 채워야 되는데, 예를 들면 국어 하나만 놓고 본다면, 아, 난 지금 문법을 한번 좀, 하, 이게 맨날 나오면은 다, 다섯 문제, 문법 문제 나오면은 한, 한 세 문제 틀려. 그리고 읽기도 싫어, 그냥.
그런 문법을 보강하는 기회로 여름방학을 활용하면 좋겠네요.
그렇지. 그게 뭐 여름, 하여튼 뭐 보강이든. 근데 사실 방학도 몇 번 안 돼. 고등학교, 우리가, 그래, 해봤자 여섯 번인데, 아니야, 다섯 번이야.
해봤자 여섯 번이죠. 여섯 번이 아니죠. 다섯 번이죠. 고삼 겨울방학은.
고삼. 근데 고삼 여름방학은 사실은 이게 방학이 아니야.
그렇죠.
알지? 무슨 얘기인지. 고삼 여름방학이 방학이든?
방학은
방학이 아니야, 이거는. 그러니까 실제로 고등학교 삼 학년이라 그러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 삼 년이라고 생각, 얘기하는 것 자체가 바보 같은 소리야. 고등학교는 내가 보니까 길어야 이 년 반이고 이 년이야, 이 년. 딱. 고등학교 생활은. 이미 내신도 그때면 다 정리가 돼.
슬프네요.
어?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잘하십니까? 최근에 고등학교 나오신 사람처럼 이렇게.
뭐가? 나도 고등학교 나왔기, <laughs> 나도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흔히, 흔히 중학교 삼 학년한테 내가 이제 대학 얘기를 하면은 먼 얘기라고 생각하는데, 아, 난 그게 정말 제일 안타까운 거지. 고등학교 일 학년도 너 수험, 나는 어떻게, 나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한테 넌 수험생이야. 그 얘기를 하면, 에이, 선생님, 아니, 저, 아니, 아니, 이게, 아이, 이게.
아, 그렇게 합니까?
다 그래, 반응이. 왜냐면 지금 고, 고삼 애들, 고삼은 수험생이 아니야.
고삼은 뭡니까?
이미 그냥 저기 이렇게 목에 딱 잡혀가서 그냥 끌려가고 있는 거야, 그냥. 무슨 얘기인지 알지?
고삼 때 되면 더 이상 resist를 못한다.
그, 그게 더 이상은 수험생이라고 보기도 어려워. 그냥 걔는 그냥 이미 목에 딱 붙잡혀가지고 그냥 가고, 있- 내가 이 표현이 좀 그런가? 근데 현실은 그렇다는 거야. 시간이 그렇게 끌고 가, 시간이. 이렇게 목에다가 딱 매서 시간을 이렇게 끌고 간다니까, 고삼 때 되면은. 그러니까 뭐, 그 고삼은 솔직히 이제 난 고삼 이제 학생들 가르칠 때 이 어떤 커- 내용을 많이 가르치려고 그러지를 않아. 그러니까 뭐 지식을 막 전달해가지고 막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시험을 어떻게 가, 가급적이면 빠른 시간 내에 어, 이거를, 그거를 고삼 학생들은 해야, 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고삼 그 여름방학 때 뭐를 해야 돼?
정복할 수 있을 것인가?
계속 시험을, 시간을 어떻게 줄여나가는가? 어, 팔십 분 안에 사십오 문제 어떻게 빨리 푸는가? 그거 자기가 연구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때, 아, 씨, 고전시가 이거 하나, 이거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이거 이러고 있으면은 이미 늦지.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학이 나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한마디만 딱 더 하고 마무리하면, 좀 중학생 여러분은 단어 좀 열심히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어휘력을 좀 책을 읽든 어휘집을 사서 공부를 하던 어휘력을 좀 보강한 상태에서 고등학교에 오는 거를 또 하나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겪어보니까
근데 그 어휘, 그 요, 요 얘기만 하고 오늘 마치자. 어휘 얘기가 나왔는데, 나도 사실 그거 고민을 좀 많이 했어.
어떻게 어휘력을 늘릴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학생들이 진짜 어, 어휘가 딸리는 정도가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어휘력이 딸리거든. 그러니까 아마 부모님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부모님들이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부모님들이 우리 애가 어휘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맞아요. 그거밖에 안, 진짜 중학생인데도, 어, 고- 고등학생인데도 어휘력이 굉장히 딸린다.
정말 쉽지 않죠.
근데 그- 나는 그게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생각을 해봤거든.
어디 책을 안 읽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디에 있을 것 같아? 아, 책을 안 읽어서도 안 읽어, 안 읽어서지만, 그 지금 제일 문제는 뭐냐면은 어떤 텍스트나 아니면, 아니면 한 단어에 오래 머무르지를 않아.
숏폼 이런 게 또 유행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관조라는 말이 있잖아. 그러면 관조란 말이 자꾸 왜 머릿속에 이렇게 뱅뱅뱅뱅 도냐면은 관조라는 말을 가지고서는 이렇게 머무르지를 않아.
음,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어휘를 공부해 왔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나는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싶냐면은 그 어휘가 있으면 어휘에 일단은 멈춰. 그러니까 관조라는 게 그러면 한자는 항상 한 글자 한 글자를 떼어서 봐야 되거든. 그러면은 볼관자는 본다라는 의미야. 관은.
그리고 조라고 하는 말은 그거는 조명할 때 비춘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면 본다라는 말과 비춘다라는 말이 결합되어 있다. 그럼 볼 때 어떻게 빛, 빛을 비추듯이 쳐다본다라는 개념이거든. 그럼 벌써 머릿속에 아, 이게 그냥 바라보는 게 아니구나. 흐리멍텅하게 바라본다라는 개념이 아니거든. 그럼 머릿속에 오래 남겠어, 안 남겠어?
남죠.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나는 그 작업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단어, 영어 단어도 마찬가지야. 영어 단어도. 영어 단어도 그런 식으로 자꾸 이렇게 개념화시키는 게 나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결과적으로 단 특정 단어를 외우려면 계속해서 머릿속에 좀 담아두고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모르면 모르네 이렇게 넘어가면은 치워버리면은 단어 실력이 절대 늘 수가 없겠죠.
어, 담아둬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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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그거를, 그리고, 맞아.
오늘은 확실히 이게 할 얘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뭐 공부 너무 좀 큰 범위를 다루다 보니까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라는
어, 진짜, 이- 이거 이제 중요한 얘기들이라, 음.
한번 좀 들어봤으면 어, 좋을 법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여름방학 이제 곧 시작할 텐데 어, 정말 열심히 보내야 됩니다. 어, 방학은 사실상 슬픈 이야기지만 방학을 즐겁게 보내는 건 뭐 중일, 중이 때까지죠. 이제 그 이후부터는 방학은 노는 시간, 뭐 여유를 갖는 시간이 아니라 집에서 조용히 자신의 취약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공부 시간으로 활용하는 게 학생으로서는 바람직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